명심보감 1편 계선편. 꾸준히 착한 일을 행하라. 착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하늘이 복으로서 갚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하늘이 재앙으로서 갚는다. 착함이 작다 하여 행하지 아니해서는 안 되며 악함이 작다 하여 이를 범해서는 아니 된다. 하루라도 선함을 생각지 아니하면 모든 악함이 다 스스로 일어난다. 착한 일을 보거든 목마른 것 같이 하고 악한 일을 보거든 귀머거리 같이 하라. 평생 동안 선을 행하여도 선함은 오히려 부족하고 하루 동안 악을 행하여도 악함은 스스로 남음이 있다. 나에게 착하게 하는 사람에게도 나 또한 착하게 하고 나에게 악하게 하는 사람에게도 나 또한 착하게 해야 한다. 하루 동안 선을 행함에 복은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재앙은 스스로 멀어지고 하루 동안 악을 행함에 재앙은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스스로 멀어진다. 천명편. 하늘이 준 운명에 순종하라. 하늘에 순종하는 사람은 살고 하늘에 거역하는 사람은 망한다. 하늘에 들으심이 고요하여 소리가 없는지라. 푸르고 푸르러 어느 곳에서 찾을꼬. 높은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또한 먼 데 있는 것도 아니다. 모두가 다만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다. 인간의 사사로운 말도 하늘이 들으심에는 우레와 같이 크게 들리고 어두운 방에서 마음을 속일지라도 신의 눈은 번개와 같다. 만일 악한 마음이 가득 차면 하늘이 반드시 천벌로 대할 것이니라. 악한 일을 하여 이름을 세상에 드날리는 자는 사람은 비록 해치지 않더라도 하늘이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오이를 심으면 오이를 얻고 콩을 심으면 콩을 얻는 법이니 하늘의 그물은 넓고 넓어서 성기어도 새지 않는다. 하늘로부터 죄를 얻으면 빌 곳이 없다. 순명편. 당신의 타고난 운명에 순종하라. 죽고 사는 것은 명에 있고 후자와 귀하게 되는 것은 하늘에 있다. 세상의 모든 일은 분수가 이미 정하여져 있거늘 세상 사람들이 부질없이 스스로 바쁘다. 재앙은 요행으로 면할 수 없고 복은 두 번 다시 구할 수 없다.
때를 만나면 바람이 일어 등왕각으로 보내지고 운이 없으면 벼락이 떨어진다. 어리석고 귀먹고 고질병 있고 벙어리인데도 집안의 큰 부자이고 지혜 있고 총명한 사람도 도리어 가난하니라. 해와 달과 날과 시각이 분명히 정해져 있으니 헤아려 보면 부귀와 빈천은 명에 달린 것이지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다. 효행편. 부모님을 극진한 효성으로 섬기라. 아버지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 나를 기르셨으니 아 슬프다. 부모님이여 나를 낳아 기르시느라고 애쓰고 수고하셨도다. 그 은혜를 갚고자 하면 저 넓은 하늘과 같이 끝이 없도다. 효자가 부모를 섬김에 있어서 기거하심에는 그 공겸함을 다하고 봉양함에는 그 즐거움을 다하고 병드시면 그 근심을 다하고 돌아가시면 그 슬픔을 다하고 제사 지내면은 그 엄숙함을 다한다. 내가 부모에게 효도하면 자식 또한 나에게 효도하나니 내가 먼저 효도하지 않는다면 자식이 어찌 효도하리요. 효순하는 사람은 다시 효순하는 아들을 낳고 오역하는 사람은 다시 오역하는 아들을 낳는다. 이 말이 믿어지지 않거든 단지 저 추녀 끝에 낮순 물을 보라. 방울방울 떨어져 조금도 어긋남이 없다. 정기편. 우선 당신의 인격부터 바로 잡으라. 남의 착함을 보거든 나의 착함을 찾고 남의 악함을 보거든 나의 악함을 찾아야 한다. 이와 같이 하면 바야흐로 곧 이익이 있다. 대장부는 마땅히 남을 용서할지언정 남의 용서를 받는 사람이 되지 않는다. 남의 잘못을 듣거든 부모의 이름을 듣는 것 같이 하여 귀로는 들을지언정 입으로는 말하지 말아야 한다. 나를 착하다고 말해 주는 사람은 곧 나의 도둑이요. 나를 악하다고 말해 주는 사람은 곧 나의 스승이다. 부지런함은 값진 보배요. 조심함은 곧 몸을 보호하는 부적이다. 음식이 깨끗하면 정신이 상쾌해지고 마음이 맑으면 잠도 편하다. 여러 사람이 그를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펴야 하고 여러 사람이 그를 싫어하더라도 반드시 살펴야 한다. 안분편. 당신의 분수에 만족하여 편안히 살라.
족한 줄 알면 가히 즐겁고 탐욕에 힘쓰면 근심이 생긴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하고 천해도 역시 즐겁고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부하고 귀해도 역시 근심한다. 외람된 생각은 한갓 정신을 상할 뿐이요 망령된 행동은 도리어 재앙을 불러들인다. 만족할 줄 알아 항상 만족하면 평생 동안 욕되지 아니하고 그칠 줄 알아 항상 그치면 평생 동안 부끄러움이 없다. 가득 차면 손실을 부르고 겸손하면 이익을 받는다. 분수에 편안하면 욕됨이 없고 기틀을 알면 마음절로 한가롭다. 비록 인간 세상에서 살지라도 도리어 이 인간 세상에서 벗어난 것이니라. 그 지위에 있지 않거든 그 정사를 도모하지 말아야 한다. 존심편. 당신의 양심을 지니도록 노력하라. 비록 어리석은 사람도 남을 꾸짖는 데는 밝고 비록 총명이 있는 사람도 자기를 용서하는 데는 어둡다. 너희들은 다만 마땅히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 자기를 꾸짖고 자기를 용서하는 마음으로 남을 용서하라. 박하게 베풀고 후하게 바라는 사람은 보답받지 못하고 귀하게 되고 나서 천하던 시절을 잊은 사람은 오래가지 못한다. 은혜를 베풀거든 보답을 구하지 말고 남에게 주거든 추후로 후회하지 말라. 담력은 크게 가지되 마음은 작게 가져야 하고 지혜는 원만함을 바라되 행동은 방정해야 한다. 법을 두려워하면 아침마다 즐겁고 나라의 일을 속이면 날마다 근심한다. 사람은 100살 사는 사람이 없건만 헛되이 천년의 계획을 세운다. 마음이 편안하면 초가집도 안락하고 성정이 안정되면 나물국도 향기롭다. 개성편. 타고난 성품을 지키어 성내지 말라. 한때의 분함을 참으면 백날의 근심을 면한다. 참음을 얻어 또 참고 경계함을 얻어 또 경계하라. 참지 않고 경계하지 않으면 작은 일이 크게 된다. 어리석고 어두운 사람이 성내는 것은 다 이치에 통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음 위에 불길을 더하지 말고 다만 귓가를 스치는 바람으로 여기라. 모든 행실의 근본으로는 참는 것이 으뜸이 된다. 자기를 굽힐 줄 아는 사람은 능히 중요한 지위에 처할 수 있고 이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적을 만난다.
악한 사람이 착한 사람을 꾸짖거든 착한 사람은 도무지 대꾸하지 말라. 대꾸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맑고 한가하고 꾸짖는 사람은 입이 뜨겁게 끓어오른다. 이는 마치 하늘을 향하여 침뱉음과 같아서 도리어 자기 몸으로 떨어진다. 모든 일에 인정을 남겨두면 다음에 좋은 낯으로 대하게 된다. 근학편. 어린 시절에 부지런히 배우도록 힘쓰라. 널리 배우고 뜻을 독실하게 하고 간절히 묻고 잘 생각하면 이는 그 가운데 있다. 사람이 배우지 않는 것은 재주도 없이 하늘에 오르려는 것과 같다. 옥은 다듬지 않으면 그릇을 이루지 못하고 사람은 배우지 않으면 옳음을 알지 못한다. 사람이 배우지 아니하면 캄캄한 밤길을 가는 것과 같다. 집이 만약 가난할지라도 가난함으로 인하여 배움을 폐해서는 안 되고, 집이 만약 부유할지라도 부유함을 믿고 배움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배운 사람은 벼와 같고 배우지 않은 사람은 쑥과 같다. 벼와 같음이여 나라의 좋은 양식이요 세상의 큰 보배로다. 쑥과 같음이여 밭 가는 이가 싫어하고 김 매는 이가 귀찮아하는 도다. 훈자편. 자녀는 어릴 때부터 가정교육을 철저히 하라. 손님이 오지 않으면 집안이 속되어지고 시설을 가르치지 않으면 자손이 어리석어진다. 일이 비록 작더라도 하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고 자식이 비록 총명할지라도 가르치지 않으면 현명해지지 않는다. 지극한 즐거움은 책을 읽는 것만 한 것이 없고 지극히 중요하기는 자식을 가르치는 것만 한 것이 없다. 안으로 현명한 아버지나 형이 없고 밖으로 엄한 스승과 벗이 없으면서도 능히 이룸이 있는 사람은 드물다. 엄격한 아버지는 효자를 낳고 엄격한 어머니는 효녀를 낳는다. 아이를 사랑하거든 매를 많이 때리고 아이를 미워하거든 먹을 것을 많이 주라. 사람들은 다 주옥을 사랑하지만 나는 자손이 현명한 것을 사랑한다.